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이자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티에프 단장 한준호 의원입니다. 아, 오늘은 이 법복을 벗는 정치검찰들의 아, 검찰개혁 비난 선동을 규탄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준비된 기자회견 진행하겠습니다. 아, 정치검찰의 볼썽사나운 준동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취임한 이후 첫 검사장 인사를 앞두고 줄사표 행렬이 시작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수사를 지휘하거나 관여를 했던 송경호 부산 고검장, 신봉수 대구 고검장, 박기동 대구지검장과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기소한 김의철 수원지검장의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권순정 수원고검장, 손준성 대구고검 차장검사 등도 법복을 벗기로 했습니다. 인사 대상이 되어서 그만두는 마당에 검찰개혁을 비난하는 정치검찰의 행태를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아, 오늘 권순정 수원고검장이 검찰 내부망에 사직 인사를 남기면서 검찰개혁의 반기를 들었습니다. 개혁이란 외피만 두른 채 국가의 부패 대응 기능을 무력화하는 선동적 조치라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선동했습니다. 어, 권 고검장의 이런 발언이야말로 잔존하는 정치 검찰들을 선동해서 개혁에 반동하라는 내란의 언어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어, 국민 주권정부의 검찰개혁을 비판하면서 정의로운 검찰주의자 코스프레를 하더라도 이 정치 검찰이란 썩은 본질과 악행은 결코 숨길 수가 없을 것입니다. 윤석열의 검찰은 정적 제거를 위한 표적 수사에 복무하고 또 권력의 입맛에 맞는 진술들만 취해서 조작된 기소와 재판으로 민주진영을 괴롭혔습니다. 이런 정적 수사에 국력을 집중하느라 민생은 파탄나고 국익과 국격은 추락했습니다. 윤석열 정권 삼 년의 폭망에 부역한 정치검찰의 일말의 양심도 없다면 스스로 자초한 검찰개혁의 흐름을 절대 거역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울러 사의를 표명한 정치검찰 일동에게 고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뻔뻔하게 사표를 내고 전관 예우의 길을 찾아 나설 때가 아닙니다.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 권순정 수원고검장, 손준성 대구고검 차장검사 등이 관계된 고발사주 사건이 공수처에 의해서 재수사에 들어간 상황이고 또 정치검찰의 각종 억지수사, 조작기소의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겸허하게 조사를 받고 수사를 받는 것, 그리고 검찰개혁에 협조하는 것만이 정치검찰 앞에 놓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치검찰의 준동을 결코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티에프를 중심으로 정치검찰의 행태를 끝까지 밝혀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티에프 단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